지난화의 블던.
도착했거든.
오, 무사히 데려왔군.
그럼 뭐 제가 죽이기라도 할 것 같았습니까?
고민은 끝났느냐?
네. 용족을 택하겠습니다.
그래, 잘 선택했다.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엄마 나중에라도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죠?
그럼 물론이지. 당연히 만날 수 있을 거다.
그럼 혹시 저 집에 한 번만 다녀와도 될까요? 그래도 엄마한테 편지 하나는 남겨놔야 걱정 안 하실 것 같아서.
어머님은 내가 용족인 걸 알고 있는 거냐?
네, 저보다 먼저 알고 계셨더라고요.
그래, 알았다. 다녀오거라.
네.
자네가 따라가줬으면 하는데.
저 말곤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으니 제가 해야죠 뭐. 아, 꼬맹이, 따라와라. 집으로 보내줄 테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 산이 왜 존재하는지 이해했냐? 저희 영감님은 인간들이랑 마주치는 걸 극히 싫어하기도 하지만 용족이라는 게 이 세상에 나오면 곤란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산에 숨어서 사시는 거야.
영감님도 다 사정이 있으시겠죠?
그건 나도 모르지. 나보다 몇백 년은 더 오래 사셨을 테니까.
알겠어요. 일단 가시죠. 아, 도착했어요.
꼬맹이, 편지만 쓰고 바로 나와라.
네. 자, 빠르게 방으로 들어가서 바로 엄마.
블던이는 모르겠지만 엄마들은 나름 촉이 좋단다. 블던아, 가는 거니?
네, 저 잠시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사실 말이지. 엄마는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있었어. 우리 블던이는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 같은 아이라고 믿었어. 그래서 언젠가 데려갈 것도 내심 알고 있었는데 계속 모르는 척 했었단다. 그래도 다시 돌아올 거지?
아, 네! 당연하죠. 제 집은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그리고 최근에 느꼈어요. 제 태생의 비밀을 알고 왜 다른 용족들이 저를 찾는 건지. 제 주변에 있으면 엄마도 미호도 다른 사람들도 모두 위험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을 끝내고 반드시 돌아올게요.
그래. 몸 조심하고 잘 다녀와. 엄마는 항상 여기서 기다릴게.
잘 지내셔야 해요. 다녀오겠습니다.
꼭 돌아올 거라고 믿을게.
반드시 돌아올게요.
당분간은 많이 허전하겠네?
인사는 잘 하고 왔냐?
아, 네.
그래, 다행이네. 바로 출발하자.
네.
다녀왔느냐?
네, 다녀왔습니다.
그래, 그럼 지금부터 내가 할 일이 좀 많을 것이다. 일단 용족의 힘을 사용하는 법부터 배워야겠지. 힘의 사용법은 알고 있느냐?
어느 정도는 할 줄 아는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 한번 해봐라. 봐주마.
개화. 어파이블!
오, 신기하구나. 분명 화룡족의 기술일 텐데. 화룡족과는 다른 푸른 불꽃의 색깔이구나.
그런가요?
근데 그 기술은 어떻게 배운 것이냐?
저도 배운 적은 없고 최근에 다른 용족하고 싸웠는데 그 용족이 쓰던 기술이에요.
다른 용족하고 싸웠다고?
네. 갑자기 저를 누구한테 데려가야 한다면서 저를 공격했었거든요.
그 용족은 어떻게 됐지?
저랑 싸우던 도중 이상한 기술로 도망갔어요.
뭔가 상황이 심상치가 않군.
뭐가 이상한 거죠?
보통은 일반적인 용족이 고대 용족을 잡으러 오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 아까도 말했듯이 고대 용족은 모든 종족 중에서 가장 강한 용족이지. 그리고 고대 용족은 모든 용족의 우상과 같이 여겨지는 종족인 것을. 그것을 알고도 너를 잡으러 왔다? 중간계와 고대 용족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이건 일단 나중에 내가 따로 확인해 보도록 하지. 그건 그렇고 저 힘. 옛날의 고대 용족의 힘 저장 방식과는 다른 종족과는 다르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사실이었나 보군. 힘이 불 쪽으로 상당량 집중되어 있군. 하지만 아직 많이 미약해. 블던아, 지금 그 기술을 몇 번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으냐?
모르겠어요. 사실 개화를 하고 나서부터도 이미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마 1분 이상 개화하면 저번처럼 기절할 거예요.
그렇구나. 그게 일단 제일 심각한 문제구나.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아마 내가 용족으로서 힘의 사용법을 터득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모아둔 힘이 별로 없어서 그럴 거다. 일단 힘을 모으는 게 첫 번째 목표겠구나.
어떻게 하면 그 힘을 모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중간계로 가는 것이다. 그곳에 가면 숨만 쉬어도 힘이 모이니까. 하지만 지금 당장으로선 가기 힘들겠지.
그럼 방법은 없는 건가요?
방법이야 물론 있단다. 내가 직접 만든 성지에 들어가는 거다.
뭐야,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요. 바로 들어갈까요?
근데 많이 힘들 것 같구나. 그 성지는 우리 용족, 특히 우리 수룡에게만 맞춰진 성지라서 인간으로서 살아온 너에겐 견디기 힘든 환경일 수도 있어. 자칫 잘못하면 갑자기 들어오는 힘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단다. 그래도 들어갈 것이냐?
그거 아니면 방법이 없는 거 아닌가요?
훨씬 느리지만 천천히 그냥 여기서 힘을 모으는 방법도 있지.
아니요. 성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알았다. 성지로 가는 길을 안내해주마. 혹시 모르니 이 조각을 들고 가거라. 너의 한계가 느껴질 때 조각을 들고 수공간전을 외치면 밖으로 나올 수 있을 거란다.
네, 감사합니다.
도착했구나. 자, 들어가라.
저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 문이 닫힌 뒤에는 조금 힘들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성지? 와, 뭔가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넌 누구지?
어우씨, 깜짝이야. 누구세요?
넌 누구냐고 물었다.
저는 블던인데.
여기는 세이드님의 성지다. 너같이 하등한 놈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아니, 영감님이 들여보내줬으니까 들어왔죠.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르겠으나 일단 들어왔으니 시험을 시작한다.
시험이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날 쓰러뜨려라. 그게 시험이다.
갑자기 그걸 말씀하시면.
간다. 물의 세례.
아!